자, 지금 황교안 당대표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죠. 좌파는 좌파대로 요구를 많이 하고 또 한국당 내에서도 황교안에게 요구하는 게 또 다른 게 있겠죠. 거기다가 저같이 LA 같은 사람이 또 태극기 애국 시민들 또 황교안에게 요구하는 게 또 다를 겁니다. 자, 이번에 황교안이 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싸우는 것 같기는 해요. 자, 뭐라고 얘기했냐면 좌파는 제대로 돈 벌어본 적 없어 하고 좌파들의 그 열등감을 자극했죠. 그러니까 임종석은 아직도 좌파 우파 타령하냐. 그러면은 임종석 너에게 물어볼게. 아직도 북한 김정은 똥구멍 빨아주냐? 그리고 너 김정은 만났을 때 무슨 원숭이처럼 더럽게 좋아가지고 헤헤거리던데 왜 그렇게 좋아하는데? 북한 주민들 그렇게 인권 탄압하는 김정은이가 그렇게 좋아? 그러니까 좌파라고 하는 거지. 김정은 같은 놈은 죽어야 되는 놈이거든. 근데 김정은 같은 놈 만나가지고 그렇게도 좋아? 그리고 너는 반미했지, 반미. 그리고 주사파 믿으면서 김일성에게 충성맹세했잖아. 그런데 김일성에게 충성맹세했다는 문건은 있어도 김일성 충성맹세를 취소했다라는 네 고백은 없어. 너 아직도 김일성 충성맹세 살아있는 거야, 죽은 거야? 그거 고백 안 하니까 너를 좌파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, 니네 쪽을. 뭐가 좌파 우파가 없어. 왜 있는 거를 왜 없다 그래? 좌파란 말 듣는 것이 그렇게 가슴이 아프냐? 그럼 뭐라고 불러줄게? 북한 김정은 추종하는 종북파라고 불러줘야 되냐? 그런 것도 또 기분 나쁘지? 어쨌든 니들은 김정은 똥구멍만 졸졸 쫓아다니면서 또 김정은 종북 세력이라 그러면 기분 더럽게 나빠하더라. 도대체 니네들 이름은 뭐야? 뭐가 니네들 이름인데? 어? 진보파? 진보파가 다 얼어 뒤졌겠다. 야, 자기 고모부 고사포로 쏴서 죽이는 김정은을 추종하는 게 그게 진보냐? 퇴보지, 쓰레기야. 북한 김정은은 3대 세습이야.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으로 내려오는 3대 세습이야. 3대 세습 봉건 독재를 추종하는 게 그게 진보냐? 퇴보고 퇴행이지. 말을 갖다 붙이려면 제대로부터. 니들은 진보 아니야. 좌파 맞아. 심하게 얘기하면은 좌빨이야, 좌빨. 니네는.
자, 이런 얘기는 지금 황교안 당대표가 얘기를 잘 하는 거예요. 좌파는 돈 벌어본 적 없어. 예, 이 임종석이 돈 벌어본 적 없죠. 어디 취직한 적이 있습니까? 뭘 한 적이 있습니까? 다 남한테 후원금 받아서 먹고 살고, 뭐 정치했으니까 뒤에 뒷돈 받아가지고 먹고 살았죠. 얘 딸이 또 미국 가서 공부한다면서요. 아니, 미국 반대하고, 그래서 미국 반대하고, 그래서 미국도 못 가잖아요. 얘는요, 미국 대사관에서 비자도 안 열어줘서 반미주의자로 찍혀서. 근데 왜 자식 딸려는 그렇게 좋아하는 북한 김정은이 있는 평양 김일성 대학교에 유학 보내지 왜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을까? 어? 네 머릿속에 김일성에 대한 충성맹세가 있으면 딸을 평양에다 보내야지. 평양 김일성대 보내야지. 그게 충성 실천하는 거 아니야? 너 충성도가 굉장히 의심스러워 보여. 그따위로 하지 말어 너. 자, 어쨌든 이 얘기는 잘했습니다. 자, 그런데 황교안 당대표가 광주를 또 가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그 보훈처가 초청을 해서 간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정말 가야만 할까요? 초청받아도 안 갈 수 없나요? 자,